방송인 박나래를 둘러싼 주사이모 게이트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전 매니저의 추가 폭로가 이어지는 가운데 주사 이모로 언급된 사업가 이 씨가 자신이 중국 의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2014년부터 2019년까지 내몽고 의과대학 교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씨의 주장은 의사단체들의 지적에 대한 반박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대한의사협회 등 의료단체들은 이 씨를 고발한 상태입니다. 이유는 한국에서 의료면허가 없으면 의료행위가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이 씨는 박나래의 자택과 촬영장에서 불법 의료시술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박나래 측은 법적 절차를 통해 사실관계를 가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해명은 없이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9일 MBN 뉴스파이터에 박나래의 전 매니저가 출연했습니다. 그는 박나래가 이 씨에게서 받은 약봉지를 공개했습니다. 그 안에는 유튜버 입짧은애님에게도 알려진 분홍색 나비 모양 알약이 들어있었다고 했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해당 알약이 펜터민으로 추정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마약류 관리 대상 의약품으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전 매니저는 박나래에게 내성이 생긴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약봉지가 아침, 점심, 저녁 식후 구분이 아닌 여러 시간대로 나뉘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남용 소지가 있어 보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입짧은애님은 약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붓기약을 받은 적은 있지만 불법 처방과는 무관하다고 했습니다. 전 매니저의 추가 폭로와 이 씨의 주장, 의료단체의 고발이 맞물리며 의혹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당사자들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정확한 진실은 수사와 법적 판단을 통해 가려질 전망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